야, Hades 아들내미 또 가출했더라. 어. <laughs> 이번이 뭐 백이십 번째다 가출이다. 어, 이번에는 어디까지 가나 보자. 예, 이렇게 다른 올림푸스 신들 입장에서는 이 다른 집안 꼬라지가 너무 재밌는 구경거리였는지 주인공을 도와줍니다. 얘네가. 할인하는 스팀 게임 중 꿀잼 게임들을 모아서 소개하는 영상, 그 첫 번째 게임. 아니 이게 무슨 일인가요? STAR WARS: Squadrons이 구십오 퍼센트 할인 이천이백 원이 되었습니다. 어, 맙소사, 이거는 그냥 사죠. 예, 이 정도면은 그냥 집어도 되지 않을까. 그래서 무려 STAR WARS 세계관의 전투기를 조종하는 병사 일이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뽕맛 터지는 비지엠과 함께 거대한 스타워즈식 우주전쟁에 참여할 수 있다. 그리고 이 게임이 싱글 캠페인도 있고 멀티도 즐길 수 있고, 예, 여기에 브이알로도 즐길 수 있는, 그래서 이거저거 그냥 다 있는 해자 게임이라면은 해자 게임인 친구인데, 문제는요, 어, 이 게임이 애초에 멀티를 중심으로 만든 게임이다 보니까 캠페인이 있긴 한데, 예, 이제 전투기 조종하는 이제 이 비행 액션만 재밌고 스토리나 뭐 다른 콘텐츠는 이제 별로거나 아예 없습니다. 어, 그렇지만 이천이백 원에 우리가 캠페인 스토리만 클리어할 수 있다면 개꿀이다. 어, 그래서 나 같은 싱글충들, 어, <laughs> 아니 솔로라고 싱글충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멀티 안 하고 싱글 캠페인만 하는 사람을 싱글충이라고 한 겁니다. 어, 어쨌든 나 같은 싱글충들 입장에서는 이천이백 원에 그냥 싱글 캠페인 깨기 너무 좋지 않나. 어, 그래서 멀티 안 하고 캠페인만 즐기더라도, 예, 뽕맛 차오르는 스타워즈 비행 전투는 그대로 즐길 수가 있다. 또 하나의 장점, 브이알 있죠. 어, 얘도 브이알 필수 게임으로 불리는 게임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브이알로 하면은 기가 막히다 이거죠. 아마 진짜로 우주에서 전투기를 조종하는 느낌이 들지 않을까. 예, 단 저는 해보니까요, 멀미가 나서, 예, 브이알은 못하겠더라고요. 어쨌든 이천이백 원에 싱글 캠페인만 클리어해도 개꿀이다. 예, 우리 시청자분들도 싱글충들 많죠? 어, 싱글 <laughs> 어, 싱글 캠페인 좋아하는, 예, 싱글충들 많죠. 저 같은 싱글충들은 이천 원의 캠페인 한번 깨봅시다. 라따뚜이 왕국에 개구락지들이 쳐들어왔습니다. 이 비극을 이겨내고 적들을 물리쳐 봅시다. Tails of Iron이 최저가를 갱신해 팔십팔 퍼센트 할인, 예, 단돈 삼천사백팔십 원에 판매 중입니다. 횡스크롤 액션 알피지 게임으로 개인적으로 제가, 예, 정말 직관적으로 잘 만든 게임이라고 생각하는, 예, 강추드리는 인디게임 중 하나예요. 예, 너무나 직관적이고 분명한 게임이다 이거. 생쥐 왕국에 개구리 부족들이 쳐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생쥐 왕을 죽이고 나라를 그냥 개박살을 내놓는다. 어, 얘네가 거의 이제 야만인 같은 포지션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인공 생쥐, 예, 형제들 중 가장 조그만 생쥐였던 주인공이 왕관을 이어받고, 예, 왕국을 위해 개구리 부족을 다 무찌르는 게임이다. 그래서 우리식으로 비교하자면은 이제 문명인들, 예, 생쥐 나라에 잔인한 오랑캐 개구리들이 쳐들어온 거죠. 그래서 이 직관적인 스토리, 왕위 계승자 생쥐로서 나라를 쑥대밭으로 만든, 예, 이제 적들을 몰아내고 복수하고 왕국을 지키는 이 왕도물, 예, 거기에 직관적인 전투까지. 예, 사람들은 이제 소울라이크라고 말하는데 소울은 아니고, 예, 적의 공격을 회피, 방어, 패링. 그런데 타격감 넘치고 마치 소울처럼 위험천만한 전투를 할 수 있습니다. 이 직관성 하나만으로도 게임이 너무 재밌어요. 액션과 스토리 단순하지만 너무 재밌다. 물론 일반 게임 조작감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전투가 익숙해지지 않는다면 조금 재미없을 수도 있는데 뭐 금방 익숙해지더라고요. 거기에 최고의 장점,
One rat must make a stand. A warrior. A hero.
블라비켄의 도살자, 하얀 늑대, 엘프들의 그윈블리드, 포혼의 라빅스인, 리비아의 게롤트가 나레이션을 맡았습니다. 즉 게롤트가 나레이션한 게임이 삼천사백팔십 원. 심지어 게임 자체도 재밌습니다. 당장 삽시다. 용과 같이 시리즈의 외전 용과 같이 유신 극이 최저가를 갱신해 육십 퍼센트 할인을 시작했습니다. 용과 같이 게임 스타일로 사카모토 료마의 이야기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용과 같이 시리즈가 이제 야쿠자들의 이야기잖아요. 근데 이 유신은 여기에 일본 신선조를 야쿠자라고 생각해서 <laughs> 플레이하면 된다. 어떤 기존의 용과 같이 스토리와는 접점이 없기 때문에 아이러니하게도 이 외전들이 늘 용과 같이 시리즈에 입문하는 발판이 되기도 하죠. 용과 같이 유신 극의 장점은 분명합니다. 사카모토 료마와 그 주변 인물들의 이야기를 체험해 볼 수 있는 시대물이라는 것. 그래서 요 당시의 시대 사카모토 료마의 이야기, 요런 게 이제 흥미 있으신 분들은 플레이해 보시면은 정말 재밌게 스토리를 즐길 수 있지 않을까. 거기에 기존 용과 같이 시리즈의 장점도 가지고 있죠. 다양한 미니게임, 골 때리는 사이드 퀘스트들, 이런 걸 즐길 수 있다는 점. 하지만 이 게임이 리메이크작이죠. 근데 옛날 게임에 자잘한 요즘 업데이트를 추가해서 리메이크한 작품인데 리마스터에 가까운 리메이크입니다. 예, 특히 아쉬운 점은 조작감. 원래 용과 같이가 조작감이 구린 게임인데 얘는 옛날 게임이라 조작감이 더 구립니다. 어, 대체 왜 이 조작감은 손을 안 댄 건지 궁금하다. 이 조작감을 이겨낼 수 있는 분들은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액션 로그라이크 최고의 명작 Hades가 최저가를 갱신했습니다. 육십육 퍼센트 할인, 이제는 만원 밑으로 떨어졌네요. 에, 지금 타이밍이네요. 무려 구십팔 퍼센트 압도적으로 긍정적인 액션 로그라이크 게임입니다. 동일 장르 최고 존엄이자 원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유일한 단점이라고는 장난 반 진담 반으로 중이병인 주인공이 아빠 Hades와 싸우고 가출하려는 스토리라는 점이에요. 사실상 무결점의 게임, 지옥을 탈출하기 전에 다양한 무기들 중에 손에 맞는 무기를 고르고 지옥을 탈출하는데요. 그 과정이 다른 올림푸스 신들 입장에서는 얼마나 재밌는 구경거리입니까 이게. 야, Hades 아들내미 또 가출했더라. 어. <laughs> 이번이 뭐 백이십 번째다 가출이다. 어, 이번에는 어디까지 가나 보자. 에, 이렇게 다른 올림푸스 신들 입장에서는 이 다른 집안 꼬라지가 너무 재밌는 구경거리였는지 주인공을 도와줍니다. 얘네가 내 능력을 빌려줄 테니까 이번에는 좀 멀리 가봐라. 어, 지옥 탈출 한번 해봐라 하고 도와줘요. 그래서 포세이돈, 제우스, 뭐 아테나 등등 어, 포세이돈의 힘을 빌린다면은 공격의 넉백이 추가되고, 어, 제우스의 힘을 빌리면 번개가 추가되는 거죠. 그래서 로그라이크 게임답게 이렇게 매 지옥 탈출마다 이번에는 포세이돈의 힘을 빌리고 뭐 이번에는 아프로디테의 힘을 빌려서 이렇게 색다른 플레이, 색다른 빌드를 짜는 재미가 있다. 이것 때문에 이 게임이 질리지가 않아요. 거기에 게임 오버되어서 지옥으로 돌아올 때마다 펼쳐지는 에, 우리네 지옥 시트콤, 에, 지옥 뚫고 하이킥도 반영해주기 때문에 집에 돌아올 때마다 꿀잼 스토리를 볼 수가 있습니다. 요게 이제 만 원이 안 되네요. 당장 삽시다. 듣도 보도 못한 벼농사와 액션의 조합, 천수의 사쿠나히메가 오십 퍼센트 할인 중입니다. 출시 당시 너무나 핫했던 게임이죠. 벼농사와 액션을 함께 즐긴다니. 예, 보통 사람들이 액션 게임을 구매하면서 벼농사도 덤으로 즐겨볼까? 예, 이런 식으로 생각하기 쉬운데, 예, 웃기는 소리죠. 어, <laughs> 완전 애송이 같은 생각이다. 어딜 그런 나약하고 물렁물렁한 생각으로 벼농사를 시작하다니. 예, 절대 안 되죠. 벼농사라는 거는 일 년의 모든 에너지를 쏟아부어야 한다. 예, 그래도 실패하죠. 이 천수의 사쿠나히메의 벼농사도 그러하다. 이 게임 주인공인 사쿠나히메는 신입니다. 예, 신들 중에서 조금 철없고 천덕꾸러기 취급을 받는 신이 벌을 받고 인간 세계로 떨어져서 이제 오니들과 액션 싸우기도 하고 벼농사를 지으면서 딸린 인간들, 식솔들을 먹여 살리는 게임인데요. 계열받는 점은 이 같은 집에 살고 있는 인간들이죠. 에, 일은 하나도 안 하고 밥만 더럽게 처먹는 이 인간들. 얘네 먹여 살리는 게 쉽지가 않고 심지어 벼농사도 잘 안 돼요. 벼농사에 필요한 용어들도 우리가 이해하기 쉽지 않은 용어가 많고, 에, 우리같이 특히 말랑말랑한 이제, 어, 도시에 길들여진 사람들은 논의 물을 얼마나 받아야 하는지도 모르죠. 그래서 이런 어려운 점들을 하나둘 찾아보고 막혔을 때 재도전해보고 인터넷 공략도 봐가면서 이제 농사를 짓고 좋은 쌀을 생산해냈을 때의 기쁨이 있다. 예, 거기에 보너스인 액션 파트도 나쁘지 않은, 예, 좋은 게임. 예, 이제 찐으로 농사 시즌도 다가오고 있는데 한번 게임에서 벼농사 지어봅시다. 여기까지 할인하는 스팀 게임들 중 꿀잼 게임들을 모아봤습니다. 예, 지금 듀리가 사고 싶은 게임 바로 오늘 오월 삼일 출시한 Abiotic Factor입니다. 얘는 신작 게임 소개하면서 제가 너무 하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예, 마치 하프라이프가 떠오르는 이제 배경과 그래픽, 봉쇄된 연구시설에서 괴물들이 나오고 위험천만한 상황에 우리 플레이어들은 과학자들이다. 예, 과학으로 똘똘 뭉쳐서 이겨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플레이어들은 뭐 생명과학 전공, 어, 어떤 놈은 무기 전공, 뭐 레이저 전공, 엔지니어 전공 등등 각자 자기 전공 분야를 골라서 과학자들끼리 똘똘 뭉쳐서 살아남는다. 미쳤죠? <laughs> 벌써 재밌다. 어, 서로서로 이제 박사님이라고 부르면서 서로의 전공 분야를 존중해주면서 아, 이렇게 생존 플레이를 할 때 너무 재밌지 않을까. 저는 이 게임 그래픽도 마음에 들어요. 아, 옛날 하프라이프가 생각나는 이 허접한 그래픽마저도 내 마음에 쏙 들고, 어, 이왕이면은 그때 그 허접한 더빙까지도 다시 해줬으면 좋겠다. 아, 그래서 이거 너무 사고 싶습니다. 우리 듀리 시청자들이 같이 사줘.
Way the month, 'cause they want presents in sight. This year had me so mad. I've been bad, got cold that is sitting under my tree. I think that my Christmas has died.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When I was just a boy, Christmas brought so much joy. Couldn't wait for the presents and laughter. I couldn't sleep late at night, looking for Santa with lights. Those are the memories I still remember. Then I became a man, lost sight of who I am. But right in front of me was the answer. 'Cause on Christmas I feel joy, and I turn back to a boy. The answer is to stay young forever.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